오늘의 말씀 제목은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다. 우선 말씀 배경을 나누겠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핍박을 받아 흩어지게 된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거듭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린 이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세상 사람이 보기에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만 믿는 유대인과도 다르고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과도 달랐습니다. 그들은 별나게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따랐습니다. 저주받아 억울하게 죽은 사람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의 말씀을 따라 착한 행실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 착한 행실로 그분의 말씀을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기 때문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수의 이름으로 모여 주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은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 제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다는 것은 그 공동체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입니다. 유대인 공동체도 이방인 공동체도 아닌 그들을 구별하기 위해 부른 명칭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후에 그들은 자신도 그리스도의 모임이라고 불렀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안디옥 교인들은 예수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었습니다. 1890년 강화도 교인들 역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의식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을 바꾸기까지 했습니다. 강화도 북단 홍의마을의 훈장 박능일이 예수님을 믿자 마을 사람도 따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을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면서 이름을 바꿨습니다. 물려받은 성씨는 그대로 둔 채 처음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의미를 마지막 글자에 넣어서 일자를 돌림자로 하고 가운데 글자를 신, 애, 능, 인 순으로 세비를 뽑아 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박능일, 권신일, 권인일, 종순일, 김경일 등의 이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이름을 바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자신을 신앙으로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성도 다르고 이름에 돌림자가 들어가지도 않지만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믿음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라는 한 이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새 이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이름으로 하나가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 제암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그 이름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